컴퓨터에는 여러가지 장치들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각각의 장치의 온도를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CPU와 GPU는 컴퓨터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 중 하나이며 높은 온도로 인해 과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과열은 성능 저하와 시스템 충돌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온도 관리가 필요합니다. 따라서 컴퓨터에 장착된 각각의 장치의 온도를 모니터링하고 적절한 소프트웨어와 드라이버를 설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를 통해 컴퓨터 시스템의 안정성을 유지하고 고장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CPU의 온도가 높아지면 성능이 저하됩니다. CPU가 더 뜨거워지면 전력 관리 기능이 작동하게 되어 클럭 속도를 낮추는 throttling이 발생합니다. 이는 CPU의 성능을 감소시켜 작업을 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고온에서 CPU를 작동시키면 CPU가 예기치 않게 종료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문제는 CPU가 더 뜨거워지면 더 자주 발생합니다. CPU의 안전한 온도 범위는 CPU 모델과 제조사에 따라 다르지만 대부분의 CPU는 60에서 80 사이에서 안전하게 작동합니다. 하지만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과 같이 높은 부하를 요구하는 작업을 할 때는 온도가 높아질 수 있으며 이러한 경우에는 안전한 온도 범위를 초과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CPU의 온도가 안전한 범위 내에 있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CPU의 온도가 높아지면 컴퓨터 내부의 먼지나 오염을 청소하고 써멀 그리스 재도포, CPU 쿨러 교체, 오버클럭 설정의 수정, V 설정의 변경 등을 통해 CPU의 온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. 만약 CPU 온도가 지속적으로 높은 수치를 유지하고 있다면 이는 CPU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. GPU의 온도가 높아지면 그래픽카드가 과열될 가능성이 있어서 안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따라서 GPU의 온도를 주기적으로 체크하고 안전한 범위 내에서 유지해야 합니다. GPU의 온도가 높아지면 그래픽카드가 녹아내리는 등 치명적인 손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. 그래픽카드가 과열되면 성능 저하가 발생할 뿐만 아니라 크래시나 블루 스크린과 같은 시스템 오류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GPU의 수명이 줄어들어 교체 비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따라서 그래픽카드의 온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. 그래픽카드의 안전한 온도 범위는 그래픽카드의 종류와 제조사, 모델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그래픽카드의 안전한 온도 범위는 75도에서 85도 사이입니다. 그러나 몇몇 그래픽카드는 더 높은 온도에서도 안전하게 동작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픽카드의 설명서나 제조사의 웹사이트에서 해당 그래픽카드의 안전한 온도 범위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중요한 컴퓨터에 장착된 여러가지 장치의 온도를 모니터링하고 확인하는 방법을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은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아주 직관적인 프로그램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다운로드 사이트 주소는 영상 아래 더보기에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사이트 접속 후 프로그램을 받아 설치를 진행합니다.
회원가입 없이 게스트 모드로 들어갑니다. 약관에 동의하고 확인을 누릅니다. 보이는 시작 화면에서 앞서 설명드린 그렇게 중요한 CPU 온도와 GPU 온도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복잡해 보이는 다른 프로그램들과는 달리 너무나도 쉽고 직관적으로 볼 수 있어 아주 편리한 프로그램입니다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